6월 19일 토요일 말씀대로 365 169일차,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52편부터 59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2편은 제사장 아비멜렉을 비롯한 85명의 사람들이 악인에 의해서 학살당했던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들의 만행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지요. 온갖 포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붙들어 주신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의 시대를 가리켜서 참 어둡고 부패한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53편에서 시인은 모든 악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비롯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그것이 유일한 우리의 회복의 길인 줄을 압니다. 지속되는 위기와 또 고난 속에서 어쩌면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편 54편의 시인은 그럴수록 더 하나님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드린 낙헌제라는 제사는 말 그대로 온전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 제사, 그런 예배를 하나님은 찾으시고 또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선물 중에 하나는 우리와 함께 마음을 나누는 우리의 벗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때로 지치고 낙심될 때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는 용기를 얻기도 하고 힘을 얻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만큼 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받는 상처들, 그들로부터 오는 고통이 우리에게 더욱 뼈아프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시편 55편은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그 아픔들, 그 뼈저린 아픔까지도 하나님 앞에 모두 다 내려놓고 있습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온통 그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편 56편에서 다윗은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면서 의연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윗에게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하나님의 앞 그리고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시편 57편은 다윗이 사울을 위협을 피해서 동굴 가운데 있었던 때에 불렀던 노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쩌면 그 어두운 동굴의 상황이 당시 다윗이 처한 그 상황과 그의 내면의 심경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그 깊은 절망 속에서도 다윗은 다시 찬양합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땅을 다스리는 통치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덕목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지혜도 필요하고 명철함도 필요하고 또 긍휼함도 필요하고 자비 등 여러 가지 덕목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많은 것들 중에 더욱 필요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일 것입니다. 시편 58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악을 일삼는 그런 통치자들을 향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감정 중에 분노라는 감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잘 다스려져야 하는 그런 감정이기도 하지요. 시편 59편에서 시인은 자기 마음이 그 분노에 사로잡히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6월 19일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55편 22절이 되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은 평생 동안 짐을 지는 삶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짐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합니까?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옛날에 서울역에 내리면 무거운 가방이나 여러 가지 짐을 날라다 주는 분들이 있었죠. 우리는 그런 분들을 지게꾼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게꾼은 우리 사회 어려운 분들 그리고 하층민을 상징하는 말처럼 쓰였습니다. 지게꾼 인생이 얼마나 힘든 것입니까? 오래전에 어떤 글을 읽었는데 아버지가 지게꾼인 어린 소년이 있어요. 이 소년의 마음이 아픈 겁니다. 우리 아버지는 하루 종일 다른 사람들의 무거운 짐을 져서 날라준다, 고생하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날 저녁 늦은 시간에 이 소년이 아버지가 오는 골목 입구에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버지가 도착하니까 쫓아가서 아버지, 하루 종일 남의 짐을 지셨으니까 이제는 내가 져드릴게요. 그러면서 아버지의 지게를 벗겨서 자기가 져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덕길을 올라서 집에까지 가는데 이 아이가 키가 작으니까 지게가 땅에 끌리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이 녀석아 그 지게 도로 내놔라 이렇게 했지만 그 아이는 그 지게를 지고 올라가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후로도 그 아이는 자주자주 골목 입구에 가서 아버지의 지게를 자기가 받아서 지고 집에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분이 이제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고 나서 어린 시절 자기 이야기를 거기다 적은 것이죠. 여러분, 그 아버지도 지게를 지고 짐을 지는 분이었고 따져보면 그 아이도 성장해서 살아가면서 짐지는 인생을 사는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짐을 집니다. 어렸을 때는 우리가 무거운 가방이나 무거운 짐을 들고 있으면 아버지, 어머니께서 들어주시고 운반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장해서 어른이 되면 그다음부터는 자기가 져야 되는 거죠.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면 자녀들의 인생의 짐까지 부모로서 져야만 됩니다. 그렇게 평생 지다 보면 어깨가 구부정해지고 허리가 굽고 등뼈가 다 휘고 이게 인생의 모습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인생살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고단하고 힘든지 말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바라보는 인생의 모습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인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그 짐을 대신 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도 보면 다윗은 짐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충고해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다윗은 짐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라고 충고하는데 자기 자신도 짐을 하나님께 맡겼던 사람이죠. 사울 왕에게 쫓길 때 어떡하겠어요? 사울을 죽이겠어요? 어떡하겠어요? 그 날마다 계속되는 위험, 어려움 이런 것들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믿음 가운데서 평안히 지나는 것이죠. 여러분, 짐을 맡긴다. 이거 정말 귀중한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마음에 부담되는 일이 수도 없이 몰려오지만 결국 고심해 봐도 해결책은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모든 일들, 그것이 무거운 것이든 가벼운 것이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짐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요, 짐을 져준다고 그래도 안 내놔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내 짐 맡겼다가 그 속에 귀중한 거 많이 들어있는데 가지고 가버리면 어떡하나 의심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빈 가방을 맡겨도 은혜로 채워서 돌려주실 분이시지 우리 걸 가져가실 분은 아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부족하면 하나님께 맡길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짐을 지실 뿐만 아니라 온갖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걸 믿는다면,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송두리째 다 맡길 수 있는 것이죠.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니까 마음에 품고 여러분들의 무거운 인생의 짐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롭게 기쁨으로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들의 짐을 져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를 부르시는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허덕이며 지는 인생의 모든 짐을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아직도 저희 스스로가 지느라고 곤비한 어리석은 자리에 있다면 주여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자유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